새로 이사온 핀소녀라고 하는데 인사라도 하게 나와주세요. 이번 게임은 스타듀 밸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스타듀밸리는 워낙에 유명한 게임이라서 다들 잘 아시죠?
무려 한 큐차로 하게 된 게임이지만요.
어느 세계에선 생존을 위해 여유 없이 낭만을 즐겼다면
여기선 여유있게 힐링해야지.
시작하기 전에 핀소녀의 캐릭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잠시 후.
이 정도면 저하고 많이 비슷하죠?
낭만을 좋아하는 핀소녀는 농장 이름 역시 낭만농장으로 지었으며
바로 시작해보자고. 좀비 세상에서 유일한 생존자 핀소녀. 결국 끝까지 생존하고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세상은 변한 게 없었다고 한다.
현실에 실망한 핀소녀는 바로 사직서를 내고 그때의 낭만과 핀소녀의 행복을 위해 머나먼 곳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나는 핀소녀만의 스토리를 완성했습니다.
이번엔 어떤 낭만을 꿈꿀지 행복한 상상하는 핀소녀인데요.
벌써부터 고난의 행군이 예상되네. 하지만 나의 낭만은 누구도 못 막는다고.
행복한 낭만 농장을 꿈꾸는 핀소녀는 지저분한 앞마당을 정리하고 시장님이 주신 열다섯 개의 씨앗으로 농사를 했다고 합니다.
핀소녀의 첫 농사 완료. 할 일도 대충 다 했으니 떡이나 돌리러 가야지.
새로 이사왔으니 이웃 주민들에게 떡을 돌리며 인사하는 핀소녀인데요.
얘야, 모험을 즐기려면 힘이 필요하단다. 제가 가진 게 없어서 쓰레기통이라도 뒤져야 해요.
그래도 마을 사람들은 새로 이사온 핀소녀를 반갑게 맞이해줘서 기분 좋았죠.
새로 이사온 핀소녀라고 하는데 인사라도 하게 나와주세요.
어느덧 인사만 하다 보니까 벌써 밤이 되었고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도 했으니 간단하게 앞마당을 정리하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드디어 낚시를 할 수 있겠다.
간단하게 앞마당을 정리해주고 낚싯대를 얻으러 갔습니다.
낚시하려고 했는데 체력을 전부 정리하는데 써버렸네. 그럼 바로 자고 낚시하러 가야겠다.
이 핀소녀 또한 스타듀밸리를 백 시간 플레이한 뉴비입니다.
물론 그땐 낭만보단 알피지 요소에만 집중했죠.
그래서 요즘 게임을 즐기는 방법은
역시 내가 가는 길이 바로 낭만이고 즐거움이더라고요. 물론 여기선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많죠.
그래서 핀소녀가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것인 저만의 농장을 이쁘게 꾸미고 한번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볼 거임.
그렇게 여러분들과 떠들면서 낚시하다가 이런 것도 추가되어서 놀란 핀소녀인데요.
처음 보는 건데 이런 것도 있었구나.
바다젤리 덕분에 초반 자금 마련에 도움되는 낚시로 많은 물고기들을 잡았습니다.
이 쓰레기를 바다엔 버릴 순 없으니까.
초반 자금은 역시 낚시만 한 게 없었고 낚시 레벨을 계속 올려주다가 핀소녀의 첫 투자 역시 낚싯대에 투자하여 물고기들의 등급을 올려주며 돈을 벌었죠.
너무 달콤한데? 참고로 다롱이는 저희 집 말티즈입니다.
귀여운 다롱이도 입양하고 작물이 다 자라서 친절하게 맞이해준 이웃들에게 선물로 줄 생각이며
바로 낚시하러 가자. 내가 이 마을을 지켜내겠다. 그리고 여기 마을의 시장이 되겠다고.
이 게임이 메인 컨텐츠인 번들을 오픈하였고 현재로선 봄 채집 꾸러미를 채울 수 있기에
팔지 않고 바로 채워줬으며
봄에 할 수 있는 농작물들을 상점에서 각각 한 개씩 사주고 감자 농사로 돈 벌 생각하며 많이 사고 심어주었습니다.
잊지 않고 주민분들에게 선물도 줘야지. 근데 너 이쁘게 생겼다.
보이는 주민들에게 핀소녀가 수확한 작물들을 선물하는데요.
너 밖에도 나오는 애였구나. 아무튼 잘 부탁해. 나는 핀소녀라고 해. 너는 도토리나 받아라.
그렇게 모든 마을 주민들에게 인사까지 다한 핀소녀는 이 마을의 일원이 되며 열심히 살고 낭만과 힐링을 챙기기 위해 뛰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았지만 굵직했던 하루들을 모두 마쳤는데요.
과연 어떤 하루가 핀소녀를 기다리게 할까?